앞서 보신 것과 같이 시급 4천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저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비율은 얼마나 될까요? 매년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가 최저임금 미만율로 집계하는데 이 통계를 살펴보니 우리사회의 노동 현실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. 계속해서 김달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11년간 한 공장에서 일하면서 시급 4천 원을 받아온 70살 박명선 씨. 박 씨처럼 성실히 일하고도 최저임금보다 낮은 보수를 받는 이들은 우리 사회 곳곳에 존재합니다. 매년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는 통계청의 경제활동 인구조사와 고용노동부의 고용형태별 근로실태 조사를 기반으로 최저임금을 받지 못하는 노동자의 비율, 즉 최저임금 미만율을 집계합니다. 먼저 통계청 조사를 기준으로 보면 2022년 최저임금 미만율은 12.7%로 최근 10년 연속 10%를 웃돌았습니다. 고용노동부 자료로 분석하면 최저임금 미만율은 매년 5% 안팎입니다. 다만 통계청과 고용노동부 조사는 표본과 분석 기준이 달라 현장을 정확하게 반영하기 어렵다는 게 노동계의 인식입니다. 수치상으론 두 통계의 차이가 크지만 특성별로 들여다보니 우리가 처한 노동 현실이 그대로 드러납니다. 종사자 규모별로 최저임금 미만율을 집계한 결과 두 지표 모두 4인 미만의 영세업장에서 가장 높았습니다. 고용 형태별로는 상용직이나 정규직보다 임시직과 비정규직에서 최저임금 미만율이 높았습니다. 성별로 보면 남성보다 여성이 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임금을 받는 비율이 높았습니다. 연령별로는 19세 이하의 청소년과 60세 이상 노인층에 쏠렸습니다. 결국 최저임금을 받지 못하는 노동자는 영세업장, 비정규직, 여성, 청소년과 노인에 집중되는 겁니다.
가장 큰 문제가 이런 현상들이 최저임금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열악하고 가장 사회적인 약자고 힘이 없는 청소년이나 노년층한테 발생하고 있다는 게 좀 가장 심각한 문제 같습니다.
최저임금은 노동자의 생계를 최소한으로 보장하는 사회적 기준입니다. 통계가 모두 담지 못한 이들을 향한 관심과 대책이 필요합니다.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.